오늘 말씀의 제목은 치료하시는 성령입니다. 이 치료, 치유는 우리의 몸과 마음에 다 필요합니다. 육체적인 건강함, 또 마음의 건강함, 두 가지를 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4장 35절에 엘리사가 내려서 집 안에서 한번 이리저리 다니고 다시 아이 위에 올라 엎드리니 아이가 7번 재채기하고 눈을 뜨는지라. 여러분, 참 수넴 여인이 믿음이 있고 신앙이 있어서 늘 하나님의 종들을 대접하기를 즐겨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하나님의 종을 위한 방을 마련하고 여러 가지 책상과 시설들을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종이 지나가다가 머물면 그곳을 거처로 내주고 대접하고 그러기를 즐겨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그곳에서 즐겨 또 쉬고 묵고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 여인에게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남편은 나이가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통하여 이 수넴 여인에게 아이를 선물로 줬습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느 정도 컸을 때 이 아이가 갑자기 죽게 됩니다. 여인은 바로 엘리사에게 찾아가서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엘리사가 집 안에 들어가서, 방 안에 들어가서 그 아이에게 정말 성령으로 기도할 때 아이가 일곱 번 재채기하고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 수넴 여인의 아들은 정말 태어나는 것도 기적이었습니다. 또 그가 죽었을 때 성령께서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하여 또 동일한 성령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나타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할 때 그 능력, 말씀의 창조의 능력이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부활시키는 동일한 성령의 창조의 능력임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제가 광주중앙교회에서 전도사로 있을 때에 중앙교회 청년들도 이렇게 사역을 했을 뿐만 아니라 대학생들, 액트를 위해서도 이렇게 사역을 했는데, 어느 날 그 간호학과를 다니는 한 여학생이 이제 졸업을 앞두고 실습을 나갔는데 어느 날 얼굴이 정말 하얗게 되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이제 실습을 돌다가 산부인과에 이제 실습을 하게 됐는데 어떤 산모가 이제 출산이 임박해서 병원에 왔는데 정말 의료진이 오고 뭐 이렇게 뭐 할 겨를도 없이 갑자기 아이가 태어나가지고 그 테이블에서 바닥으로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학생이 너무나 놀래가지고 혹시 이 아이에게 어떤 장애가 생기지 않을까, 어떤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굉장히 전전긍긍하며 걱정하는 것입니다. 그때 제가 그 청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물론 테이블에서 떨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하여 그 아이를 안전하게 또 잘 받아주셔서 아무 염려가 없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 우리 같이 기도하자. 아무 일도 없도록 기도하자. 그렇게 하고 같이 기도했는데 그 뒤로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지금도 그때의 일이 기억이 납니다. 성령의 능력은 정말 부활의 능력, 치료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 어떤 사람들은 뭐 우연히 그냥 그랬겠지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그 아이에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성령께서 치유의 능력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다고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또 육체적인 치료의 성령의 능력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인 치유의 능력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예레미야 3장 22절 말씀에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배역함을 고치리라. 보소서 우리가 주께 왔사오니 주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배역하고 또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잃어버림을 당하고 우리의 봉사와 열정의 열기가 식어졌을 때, 잃어버렸을 때, 우리의 믿음이 뜨뜻미지근할 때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성령의 치유의 능력을 통하여 치유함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봉사의 정신이 어떤 환경에 부정적인 환경으로 말미암아 시들어 버렸다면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여호와 앞에 나아갈 때 성령의 능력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마치 수넴 여인의 아이를 살리신 것처럼. 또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또 치료하는 치료자로서, 다른 사람을 구원하는 구원자로서, 다른 잃어버린 양들을 또 다시 회복하는 그런 구원의 통로로서 우리를 사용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번은 안식일 오후에 또 한 여청년이 정말 놀래가지고 교회에 왔습니다. 어려서부터 신앙을 했지만 또 여러 가지 상황이 또 이렇게 아이를 가르치는 이런 과외 활동을 하다 보니까 또 안식일에도 또 그렇게 일을 하고 그런 여청년이었습니다. 안식일 오후에 그래도 빠지지 않고 교회에 왔어요. 온전하게 안식일을 다 지키지는 못했지만 믿음에서 완전히 떠나지 않았습니다. 봉사의 열정이 잠시 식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안식일 오후에 이제 운전을 하고 이렇게 오다가 건널목에서 한 아이를 접촉사고가 났는데 이 아이가 분명히 넘어졌는데 놀래가지고 얼른 일어나서 도망갔다는 것입니다. 너무 염려가 됐습니다. 그래서 뺑소니가 되지 않기 위해서 가까운 경찰서에 찾아가서 다 자초지종을 설명하고 신고를 하고 교회에 왔습니다. 그런데 혹시라도 그 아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까 염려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여청년에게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그 간호학과 학생의 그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께서 아무 일 없도록 지켜주실 것이다. 같이 기도하자. 아무 염려 없으면 아무 연락도 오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하고 간절히 기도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아무 연락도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부터 그 여청년은 다시 한번 봉사의 열정이 회복되어서 정말 안식일도 지키고 또 청년 활동을 위하여 열심히 함으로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모여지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20년 전에 제가 전도사로 있을 때 우리 청년과 학생들의 사진입니다. 여기에 보면 우리가 아는 낯익은 얼굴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때 우리 큰아이가 아주 어린아이였는데 한 살이나 두 살 제가 안고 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그 청년의 헌신과 봉사를 통하여 청년과 학생 사업이 놀랍게 이루어졌고, 또 그 청년은 또 선교사로 또 나이가 좀 들었습니다만 선교사로 가게 되었고, 또 그 선교지로 청년들과 함께 봉사대를 조직하여 갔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몸에 치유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의 잃어버린 봉사의 열정, 선교의 열정, 또 뒤로 물러난 우리의 신앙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성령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성령 충만함으로 육체적 영적 회복과 부활의 역사가 나로부터 시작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